대한민국 보수의 새길 에이 비 씨.
이번에는 어, 우리 공화당의 홍문종 공동대표님 와, 아, 예, 예, 앞에 와 계시군요. 예. 보수의 새길 에이비씨의 최종호 사무총장은 뭐 아까부터 열심히 일하고 계셨고요. 자, 이 두 분을 이번에는 무대 위로 모셔서 어, 백 분을 토론을 시켰으면 좋겠는데 십 분만, 십 분 토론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더 많은 사람들이 왔으면 좋았고 그랬지만은 마오쩌둥이 대장정을 시작했던 인물이 불과 몇 명 안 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주영 국회의장님과 여러 많은 우리 에이비씨, 우리 국회의원님들, 우리 위원장님들 오셔서 이렇게 동참해 주셨기 때문에 됐고요. 우리 강요식 위원장님이 우리 원외 대변인 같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 에이비씨의 이제 강요식 위원장님이 같이 대변인 하고 있습니다. 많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아, 자, 이제 어, 저희 십 분을 정말 알기차, 알차게 쓰겠습니다. 저희가 십이 년 전에 같이 눈물을 흘렸던 사이입니다. 어, 이천칠 년도 체조 경기장에서 저는 정말 크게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당시에 저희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캠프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특히 옆에 계신 우리 홍문종 어, 지금 대표님이시죠. 대표님께서는 경기도뿐 아니라 총책을 맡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저는 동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잠시 떨어져 있는 걸까요? 어떠신가요?
같이 앉아 있는데 뭐.
아, 지금도 같이 앉아있죠. 예. 그래서 지금, 야, 그래, 지금, 어, 이야기를 많이 못 듣고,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공화당의 지금 저희, 지금 제가, 제가 자유한국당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이제 잠시 나가 계십니다. 자, 그럼 좀 솔직하게 한번 저 들어보겠습니다. 탈당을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어떤 사유가 있으신가요?
그 이천칠 년에 박근혜 우리 대통령님께서 만약에 경선에 이겨서 먼저 대통령 하시고 이명박 대통령이 했다면 이런 탄핵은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해보긴 합니다. 왜 탈당을 했느냐. 글쎄요, 뭐 제가 못나서 그랬겠죠. 그런데 에, 지금 에, 자유한국당 뭐 잘하고 있다고 하기에는 좀 여러 가지로 많이 역부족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 제가 먹던 우물에 침 뱉을 생각은 전혀 없고요. 에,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탄핵 백서 만들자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예, 이른바 탈당했다 돌아온 사람들에게 내가 탄핵 때 에, 대통령 탄핵은 했지만 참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정말 미안했다. 그러나 지금은 다 잊고 이제 여러분과 같이 우리 한국당에서 우리 보수를 정말 보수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까 좀 용서해달라. 같이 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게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너무 이질적인 요소가 많이 있었다라는 말씀과 그동안 그 자유한국당 오늘 황교안 대표까지 뭐 김병준 위원장, 그다음에 뭐 목사님, 그 전에 홍준표 대표, 이분들이 이른바 말하자면 다 탄핵에 찬성 내지는 탄, 탄핵을 방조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하시는 말씀 말마다 저희가 보기에는 보수라는 입장에서 보면 이분들이 과연 보수를 대변하고 앞으로 보수를 재견할 수 있을까? 보수를 하나로 집결시킬 수 있을까라는 데 대해서 끊임없는 의구심을 갖게 됐고, 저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국민들에게 이것은 보수가 바로 되기 위해서는 이 탄핵 문제에 대해서 바로 짚고 넘어가고, 또 탄핵 문제가 예, 뭐 우리가 보수를 설명하는데 여러 가지 그 보수를 설명하는 그 뭐 가치도 있고 이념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은 밖으로 나타난 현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탄핵 문제, 탄핵을 왜 찬성했느냐, 탄핵 찬성한 게 왜 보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냐, 이건 보수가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는 우리 보수가 앞으로 대한민국에 책임질 수 있는 미래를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서 제가 탈당을 하게 됐고, 우리 공화당에, 우리 공화당을 만들게 됐고, 뭐 대표도 됐고 그랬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예, 그러면 이제 저희 지금 저희 우물에 이제 뱉던 우물에 이제 침은 뱉지 않으시겠다. 있던 먹던 물에 침은 뱉지 않으시겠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 다시 한번 내년 총선에 힘을 합칠 수도 있다는 이제 그런 전제인가요? 그럼 전제 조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예, 제가 보기엔 이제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 국회에 그 패스트 트랙에 올라가 있잖아요. 연동형 비례대표제. 우리 공화당은 절대 반대합니다. 있을 수 없습니다. 저희가 추경도 반대합니다만은 그거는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 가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우리 한국당 의원들 많이 기소돼 있잖아요. 아니, 기소돼 있는 게 아니라 검찰 조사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저런 일들이 꼭 통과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거든요. 이제 투표만 하면 되니까 모든 요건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했을 경우에 아시다시피 민주당은 일중대, 이중대, 삼중대, 사중대, 뭐 정의당, 민중당, 무슨 저 민평당, 또 거기 저, 저 바른미래당의 저, 저 호남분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딱 라인업이 돼 있어요. 그 이해찬 대표나 그분들이 우리가 다음에는 개헌할 수 있는 세력이 생긴다, 그렇게 막 호언장담하고 뭐 이백삼십 석까지 얘기하잖아요. 그것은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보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한국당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도 제가 보기엔 좀 죄송합니다만 좀 어정쩡한 보수이고, 그래서 우리가 보수를, 보수도 그 선거라는 측면에서 보면 보수에 누가 일중대가 됐건 누가 이중대가 됐건 보수라고, 그러나 약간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보수들이 일중대, 이중대, 삼중대 이렇게 나열해 있어야 국민들로 하여금 보수를 자랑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보수를 선택할 수 있게 하고, 예를 들면 우리 공화당은 보수를 자르는 게 아니라 보수를 확, 외연을 확대하고 보수가 우리 전 여의도에서부터 최소한 개헌선을 저지하고 과반수를 넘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선거 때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여러 가지 판도가 더욱더 명확하게 보이고 우리가 서로 공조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 아마 그때가 되면 에, 뭐 여러 가지로 저희가 좀 더 그 분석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협조할 일은 협조하고 손잡을 일은 손잡고, 그러나 제가 보기에 지금 이, 이 일각에서 말하는 뭐 보수가 당이 하나가 된다든지 아니면 보수가 한국당 위주로 한국당 혼자서 보수를 전체 대표해가지고 뭘 할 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좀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난번 여론조사, 저희 한국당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유수 여론조사 기관에 보면은, 어, 우리 공화당의 이제 비호감이 구십오 퍼센트, 이제, 어, 국민의 오 퍼센트만 이제 뭐 호감을 가지고 있다, 이런 조사가 나왔는데요. 어, 저는 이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저는 이제 정말 놀랐던 게 우리, 어, 부의장님, 우리, 어, 상임 대표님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신원 씨에프를 만들어야 된다. 신원. 이제 정말 일 년 깎였습니다. 삼십이 년형을 받을 정도의 나쁜 죄를 지었냐. 물론 이제 제가 봐도 뭐 일부 사람 잘못 쓰시고 사저에서 근무하시고 잘못한 거 있습니다. 어, 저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대통령도 이제 반성하셨는데, 제가 이제 좀 가슴 아픈 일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제 보수가 깨끗하고 능력 있고 용기 있게 되게 되는데, 과연 지금 우리 공화당이 그런 이제 보수, 우리 박근혜 대표님, 아, 박근혜 대통령 이제 그렇게 신원을 하면 떠들면 떠들수록 일반 국민들이 좀 싫어한다는 그런 지적들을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뭐 어디서 무슨 통계를 어떻게 보고 말씀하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지금 서울역에서 집회를 하면 이만 명에서 오만 명이 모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부산 가서 집회할 때 저희가 정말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 왜냐하면 길거리에 있는 시장통에서 아주머니들이 나와서 막 눈물을 흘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나가던 그 젊은 사람들이 핸드백을 열어서 태극기를 같이 흔들면서 그 폭우 속에서도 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무효다. 그리고 우리 보수가 다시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으로 와야 된다.
부산에서부터 저희가 그런 여러 가지 그 국민들의 열망과 기대와 희망을 저희가 발견했는데 구십오 퍼센트가 싫어한다, 이거는 어디서 만든 통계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잘못된 통계라는 말씀을 아니 드릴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공화당은 물론 그 전에 뭐 태극기를 하는 분들이 뭐 일종의 과격한 행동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그분들이 에, 이른바 그 뭐 탈레반이다 무슨 극우 프레임에 갇혀서 사람들에게 좀 그 사람들을 좀 멀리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언론이나 또 이 정부에서 좀 유도했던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공화당으로 지금 바뀐 이후에 에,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지금 그 대한민국에 흩어져 있는 거의 모든 태극기들이 지금 다 하나로 모이고 있고요. 왜냐하면 보수 우파의 위기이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어, 저희가 그 말하는 여론조사에서는 아주 폭발적으로 어, 여론조사가 아, 지금 그 뭐 그동안은 여론조사에 저 이름도 내밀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불과 한 달도 안 됐는데 삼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티케이 지방에서 우리 이 보수 우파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여론조사를 하면은 일부 지역에서는 지금 어, 한국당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보수 우파를 그동안 지켜보고 걱정하고 또 앞으로 보수 우파가 대한민국에 살 길이라고 생각했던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아, 이분들이 진짜 보수 우파구나, 탄핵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대통령의 에, 탄핵 무효를 외치고, 또 아시다시피 지금 대통령께서 에, 어느 대통령보다도 더 오랫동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오랫동안 지금 감옥에 가 계시거든요. 팔백사십 일이 넘, 팔백사십 일을 넘겼습니다. 어느 대통령도 칠백 며칠, 칠백 며칠 뭐 무기 사형 이렇게 받은 분들도 그렇게밖에 살질 않았거든요. 그 연약한 여자 대통령이시고 이제 고령이시잖아요. 그리고 몸도 굉장히 아프신데 이런 일들을 자행하고 있는 이 정부에 관해서, 이 좌파 정부에 관해서 우리 국민들이 드디어 분노하기 시작했고, 그런 분들이 우리 보수 우파를 사랑하고 또 앞으로 보수 우파를 대변해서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분들에게 이제 일어나서 행동해야 될 때가 왔다. 그렇게 뒤에서 많이 힘, 힘을 보태주시고 또 박수를 쳐주시고 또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후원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저희 이제 저도 이제 십 분 아까 백 분 같은 이제 십 분을 제가 마무리해야 되니까 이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좀 제가 한번 짧게 여쭈겠습니다. 그 저희가 아까 우리가 이제 자유한국당이 기존 보수의 본래 모습을 잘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빠지는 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어, 우리 이주영 부의장님이고 여러 다른 의원님들, 특히 우리 많은 회원분들 다섯 시부터 땡볕부터 와서 지금까지 앉아 계시는데요. 그래서 지금, 지금 좀 늦게 오셨지만은 다음 세션하고 우리 전원책 우리 변호사님 또 말씀도 듣고 해야 돼. 끝까지 이제 지금 오늘 국회 안 열렸는데 끝까지 좀 앉아 계시, 계실 생각 있으신가요, 그러면은?
아, 지금 한, 한 삼, 사십 분밖에 안 남았네요.
우리 전, 예, 우리 전원책 교수님 계시니까 제가 뭐라고 말하는지 듣고 가겠습니다.
한 시간. 예.
제가 평소에 좋아하시는 분이라. 예.
아니, 어, 저희가 끝까지 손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저희가 다소 오해가 있고 서로 생각이 다르지만은 우리가 암만 바꿔도 우리가 식구 아닙니까? 아까 노무현이 좋은 말씀 아까 이 강의 때 했지 않습니까? 예, 내가 마누라를 버려야 되냐? 정말 우리가 동지를 버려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서로 안아주고 우리가 하나 되는 오늘 팔월 일일, 오늘 사실 이제 오늘 제가 케이크를 오늘, 오늘 좀 사실 준비하려고 했었습니다. 박성중 의원님 이제 생신이 팔월 일일로 딱 돼 있는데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음력으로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이벤트를 딱 준비하려고 했는데 저희들 내년 총선에는 정말 멋진 이벤트로 저희들이 하나 되는 그런 이제 저희 보수가 되고 거기 앞장서는 저희 보수의 새길 에이비씨가 되어서 함께 내년에 이맘때는 저희들이 승리의 찬가를 부르고 나서 저희들이 또 대선 준비를 하는 그런 이제 저희 보수가 됐으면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보수는 그러면 저희가 우리, 우리 대표님께서 하나다.
다, 다 끝난 거예요?
그렇죠. 아니, 뭐, 너무.
아직 하고 싶은 말 많은데.
아, 근데 저희 요거 계속 할게.
예.
아, 처음에, 어, 제가 바로 다음 달에 있지 않습니까?
예.
홍대에서 하겠습니다. 홍대나 대학로에서 저희가 약속 지킵니다. 저희 사실 이게 오늘 와보시고 이렇게, 어, 음식도 마시고 이렇게 준비 잘했지 않습니까? 저희들 다음 달에 반드시 이제 저희들이 구월 달에 홍대, 그때는 제가 시간 한 시간에서 마지막으로 한번 제가 말씀 제가 드리고 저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제가 최대한도로 빨리 끝내면요. 우선 탄핵 자체가 거짓이잖아요. 거짓의 산에 의해서 최순실이 있습니까? 태블릿 피씨가 있습니까? 대통령 뇌물죄가 있습니까? 거, 잘못된 출발이고요. 탄핵, 그 다음에 헌재 결정이라는 것이 아시다시피 잘못된 언론의 그 뭐라고 뭐라고 한 것들을 기초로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판결을 내렸잖아요. 그거 자체가 잘못이고, 더 큰 잘못은 뭐냐. 우리 탄핵에 찬성한 사람들이 결국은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킨 거 아니에요. 나라 말아먹게 생겼는데 정치를 한 사람은 그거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문재인 정권이 지금 이루고 있는 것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탄핵을 찬성한 사람들이 만드는 거 아니에요. 탄핵을 반대한 저도 그 책임에서 저 아, 벗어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어디 뻔뻔하게 얼굴을 들고 자기들이 그 보수당에서 자기가 만든 대통령을 탄핵한 사람들이 그것에 관해서도 황 대표도 그런 의미에서 잘못했다는 겁니다. 거기서 왜 이럴까 저럴까 좌고우면하냐 이 말이죠. 잘못했다고 하자. 잘못할 수 있죠. 우리가 그래야 하나가 될 수 있고, 우리가 그래야 보수가 하나가 되고 보수를 재보수하는데, 그야말로 맞다는 보수하는데 우리가 힘을 합치고 우리 보수가 대한민국의 주류 세력으로 다시 등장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정말, 정말 귀한 분 모셔가지고 기자들이 많이 놀라더라고요. 정말 오시냐고. 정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같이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그럼 제가 보수는 하면 하나다. 다 같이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보수는!
하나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